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 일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어, 지인과 만났습니다. 형제간의 문제로 인하여 걱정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체중도 많이 주-, 어, 많이 줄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전에부터, 음, 이분의 그 얘기를 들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음, 얘기를 또 들어드리고 저는 가지고 간 영의 서적을, 어, 하나하나 꺼내어서 얘기해 드렸습니다. 그동안에 무릎신학교에 대한 소개와, 어, 간단한 내용들은 들어 알고 있기에 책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저의 간증을 해드렸습니다. 방언 엑스파일 일, 이 권과 묵상 파일, 그리고 사람들이 아파요 책자 한 권을 소개하며 저의 얘기를 간단하게 어, 해드렸습니다. 아버지, 언니의 문제로 더 이상 염려, 근심, 걱정의 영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주님, 이 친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음, 아버지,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딸이 피자를 사들고 와서 저녁으로 먹고 나니, 음, 저녁 마련하는 시간이 절감되어서 가족들과 담소를 나누며, 어, 티비의 아름다운 경치를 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에 관한 얘기는 교제가 되지 않고 있기에 마음 한구석에 늘 아버지 기도합니다. 딸의 가정에도 주님이 좌정하셔서 온통 아버지를 섬기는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그리고 오늘 만난 지인의 가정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은총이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하여 은총이는 행복했고 행복하고 앞으로 영원히 행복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